기회를 왜 줍니까? 매도요? 제가 뭘 매도했습니까? 안 줘요. 못 줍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습니까? 최형두 간사님. 위원회가 진행, 저기 동영상 트세요. 여기 핵심 포인트가 뭔가 봅시다. 박정훈 위원 동영상.
어떻게 뉴진스가 있는 그 방을 따로 가서 만나볼 수가 있어요? 우리 지금 위원회가 진행 중인 시간에.
그게 무슨 말이에요? 위원회가 진행 중이라니요.
영회는 진행 중 아니에요, 그러면? 영회는 아닙니까?
지금 무슨 말이야? 지금 무슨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런 특권의식에 쩔어 있으니까 문제의식이 깔끔하게 사과하고 끝냅시다. 싫어요. 무슨 사과를 해. 사과할 일이 따로 있지.
아니, 못 드리겠습니다. 저게 말이 됩니까? 잘못한 부분은, 아, 이 부분은 착오가 있었다. 인정을 하고. 아니, 그 정도가 아닙니다. 책임을 방기하고 별의별 말이 뒤에 다 있습니다. 자, 저는 그 이정헌 위원님의 제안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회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정헌 위원님 질의하십시오. 질의 시간 드리지 않겠습니다. 질의하십시오.
반말 좀 하지 마세요.
네, 못 드리겠습니다. 예. 네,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화제는 메시지입니다. 오빠 메시지. 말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예, 질의 시간 드리지 않겠습니다. 박정훈 위원에 대해서는 위원장의 직권으로 질의 시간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네, 이건 너무 공정한 겁니다. 음. 국회법 제백사십오 조 제이 항 백사십오 조 회의의 질서 유지 조항의 제이 조입니다. 제일 항은 회의장의 질서를 어지럽히거나 회의를 방해한 경우에 대한 조항입니다. 그래서 위원장은 경고나 제지를 할 수 있고요. 이래도 안 될 경우 이 항은 그 의원에 대해서 당일 회의에서 발언, 발언하는 것을 금지하거나 퇴장시킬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의장이나 위원장은 회의장이 소란하여 질서를 유지하기 곤란하다고 인정할 때에는 회의를 중지하거나 산회를 선포할 수 있습니다. 저는 박정훈 위원에게 예, 질의 시간을 주지 않겠습니다. 이정헌 위원님, 이정헌 위원님 질의하십시오.
받아들입니다. 어떻게 받아들여요? 못 받아들여요. 못 받아들입니다.
유권자를 대표해서 가 있는 것이다.
그렇게 국정감사가 중요한데 그 난리를 피웁니까? 확인되지 않은 팩트 가지고 누가 이렇게 만들었어요, 지금?
굉장히 중요한 일이 굉장히 만들어 놓은 판이잖아요, 지금.
고성에다가
국정감사가 중단된 이유가 뭡니까, 이번에?
난폭하게 할 수가 있습니까?
확인되지 않은 팩트 가지고 문제 제기하면서 팩트가 다르니까 또 다른 얘기로 지금 윽박지르는 거 아닙니까?
이정헌 의원님, 그럼 가서 그 문어다루는 사람 그렇게 만나는 게 잘한 겁니까? 솔직히 한번 얘기해 보세요.
아니, 점심시간에 점심시간에 박정훈 의원이 누군가를 만나면 그게 잘못된 겁니까?
양심을 걸고 한번 얘기해 보세요. 그게 누군가를 만난 겁니까, 지금?
국정감사 시간에?
이정헌 의원님.
아이, 그러지 마세요.
누군가를 만난 거예요?
이 부분은 여기까지는 내가
증언하러 온 증인
근데 그걸
잘못했고 이 부분은 어떻게 하고 그렇게 처리, 이게 뭐 하는
참고인을
위험적으로 윽박지른 것이 문제라는 거 아닙니까?
겁니까? 싫어요. 그렇게 안 하겠습니다. 너무 하십니다.
인정하고 사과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야 다음 단계로 나갈 거 아닙니까?
아니, 무슨 말씀을 하세요?
문제 제기를 하더라도 예의를 갖추면서 해야 되는 것이고 팩트가 확립된 상태에서 해야 되는 거죠.
얼마든지 문제 제기할 수 있어요. 얼마나 특권 의식이 쩔면 그거에 대해서 문제의식이 없어요.
지금 그런 문제 제기를 하는 태도 자체가
아, 번지게 놔두세요.
제가 무슨 특권을 갖고 무슨 특권을 했어요?
회의, 회의, 지금 위원장님 그렇습니까?
이정헌 의원님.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제가 성격이 이렇습니까?
아니요. 저는 이걸로 일방적인 얘기 갖고는 끝낼 수가 없어요.
주식을 보다가 의외로 너무하잖아요.
계속 회의방해하면 퇴장시키세요. 계속 회의방해하세요.
저 이정헌 위원님 마이크 넣어 주십시오.
퇴장시키세요.
회의 진행하겠습니다.
이훈기 의원님 말처럼 퇴장시키세요. 예?
네.
퇴장, 김우영 의원님 말처럼 퇴장시키라고.
어, 그러니까 질의하십시오.
한번 해봐요, 계속.
네. 서울 광진구갑 국회의원 이정헌입니다.
질의 주세요, 질의를. 질의 시간 달라고요. 질의 시간 줘요, 빨리. 질의 시간을 달라고요. 질의 시간 주세요, 빨리. 질의 시간 주면 해결돼요. 질의 시간 주세요. 일방적인 얘기만 진행 안 돼.
질의하십시오.
네. 저에게 질의 시간을 주신 거죠?
네.
안 줄 거면 퇴장시키고 질의 시간 달라고요, 빨리.
네, 강철원 전 서울시 정무부시장 발언대로 나와주십시오.
한번, 한번 해보자고. 끝까지 해보자고. 질의 시간 달라고요.
네.
주세요.
시간을 좀 다시 오 분으로 맞춰주시고요.
예, 오 분에서 시작하겠습니다.
네, 먼저
주세요. 질의 시간 주세요. 질의 시간.
자, 위원장님, 질의시간 안 주실 겁니까? 아무리 위원장의 그 상임위, 이 도대체 이 다 같이 문제를 뜯어가지고 이렇게 키워놓고 지금 우리 의원의
진행하십시오.
누가 다 같이 떠들어서 문제를 키웠습니까?
사과는 최민희 위원장이 해주세요. 가서 박지하고 최민희 위원장이 사과를 해달라고요.
아니 충분히 해명하고 충분히 이야기할 수 있는 사안을 고성으로 어떻게 회의를 방해할 수 있습니까?
뭘 해명해요? 사과를 해야지. 사색백 덕질로 규정 졌잖아요.
그 저희도 그런 질의도 못합니까?
아 정말.
그리고 아까 위원장께서 제가 제가 그런 제안을 했습니다. 위원장께서 이것이 시간이 이렇다고 해명하시고
이정훈 의원님.
네.
발언할 기회를 주시라 그랬는데
네.
네.
지금 그래도 일방적으로 발언 기회를 빼앗은 거예요?
질의 기회를 주시든지 퇴장을 시키든지 하세요.
네. 국...
그냥 진행 못합니다.
안, 진, 안 주시면은 저희 못합니다.
자, 이렇게 진행하시는 것에 대해서 정말
나가겠습니다. 그러면 국정감사 못합니다. 이거 인정할 수 없어요.
책상 치지 마세요.
예정된 예정된 수습할게요.
예정된 수준.
예정된 수속하기가 뭡니까? 시간을 주셨으면 돼요.
얘기하셨잖아요. 얘기했잖아요.
시간을 주셨으면 되는 거예요.
간사님이 아까 그 얘기하셨어요.
말을 함부로 하지 마세요.
간사님이 저한테 얘기했다고 그렇게. 아까 사과를 받아야 된다고 얘기했는데 사과를 할 거면 안 한다고 그러셨어요.
질의 시간을 주셨으면 되는 거예요.
사과를 할 수가 없는 게 사과를 됩니까 이게?
차액 한다고 했잖아요.
사과할 얘기입니까?
사과를
사과를 최민희 위원이 해야, 해야 된다고요.
해명을 해가지고
그래서 그래서 차액 간다고 얘기하셨어요.
최민희 위원장이 사과를. 예?
박정훈 의원도
아니, 박정훈 의원님.
그래서 설득이 안 된다고 얘기하셨어요.
그렇게 했는데 만날 기회가
아니, 문제를 제기하는 건 좋은데, 아니, 잠깐만 들어보세요.
그러면 남은 시간에는 만나도 괜찮아요?
문제를 제 말씀 한번 들어보세요.
괜찮습니까?
문제를 제기하는 건 좋아요. 의사진행 발언할 수도 있는 것이고, 갑자기 뭐 돌발적인, 잠깐만요.
됐어요. 충분히 말씀하셨습니다.
돌발적인 상황이 발생하면 문제를 제기할 수 있고, 그런데 최소한의 팩트는 확인하고 물어봤어야 되는 거
마이크 잡지 마시고 충분히 말씀하셨어요.
여기는 마이크 안 들어오고 계속 들어가시고
아닙니까? 그리고 그 팩트가
본인은 아니라고 언제 만났는지 얘기하라고 그랬잖아요, 제가.
마이크는 꺼주세요.
그리고 그 팩트가 사실이 아니라는 것이 드러났으면 최소한 사과는 해야죠. 그래야 그 다음 단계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정헌 의원님 논리면 최민희 위원장이 가서 만나온 건 문제가 없다는 논리이기 때문에 사과를 하라는 얘기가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게 왜 말이 안 됩니까? 네. 네.
네,
예?
얘기 지금 왜 하냐고요.
지금은 지금은 아까는 위원장 했다고 한 거라고 일방적으로.
상임위 시간에 간 거를 문제 제기하셨잖아요.
상임위 시간에 안 가면 문제가 안 되냐고요.
그 질문을 안 했잖아요, 아까.
그 질문도 아까 했어요, 다.
자,
다 했어요.
나중에 반박이 들어가니까 했잖아요.
아니, 언제 만났는지 얘기하라고 그랬잖아요, 제가.
아니, 본인이
그렇게 안
네.
사과했으면 깔끔하게 사과하는 게
하셨어요.
그만하시죠.
그랬다. 왜 그럴 수
낫죠.
아유.
있냐?
주장하시라고.
발언 기회를 주셔야지.
진행하시죠, 진행.
마이크 나오세요.
발언 기회가 아니고
아, 회의 진행하시죠.
주장하시고.
신상 발언. 신상 발언 한다고 그러기 때문에
아니 지금은
회의, 회의 진행하세요.
질의 시간을 달라는 거 아니에요?
예, 질의 시간을 달라고 질의
질의 시간을.
아니에요. 처음에 신상 발언을 요구했어요.
질의 시간.
질의 시간을 주셔야죠.
신상 발언을
질의 시간을.
아니라니까.
요구했어요.
내가 이야기한 것은 최민희 위원장이 그렇게 이야기하시고 다음에 그러면 박정훈 의원한테 이야기 발언할 기회를 주라.
다음 얘기요. 신상 발언 하신다고 그랬어요. 신상 발언 하겠다고 한 겁니다. 신상 발언 하겠다고 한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편파적이고 이런 과정에서는
네. 아니, 그럴게요.
그냥 맘 어떻게 하십시오.
위원장께
이정헌 의원님 질의하십시오.
네.
최선을 다해서 상임위를 원만하게 운영하고자 이야기했는데
네.
네.
이런 식으로 일방적으로 되고
국회법 십삼 장 다시 읽어드리지는 않겠습니다.
그만하세요. 그만.
해도
간사 마이크 끄세요.
위원장님께서 하신 말씀에 따라서 네, 어, 질서 유지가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함께 상임위 운영하고 갑작스럽게
네, 그리고 국정감사는 이어져야 합니다.
헌정사상 이런 상임위원장이 없을 겁니다.
제가 질의하겠습니다.
네.
네, 아, 강철원 서울시 정무부 시장님 발언대로
이상 질의할 시간을 안 주실 거죠?
최악의 상임위로 기억될 겁니다.
나오셨죠. 네, 티비에스에 대한 서울시의 예산 지원
질의할 시간을 주시, 주실 겁니다.
박정원 위원 질의 시간 안 줄 겁니다.
중단과 폐국 수순 그리고 민영화 시도는
자,
자,
다시 오 분, 오 분에서 다시 시작.
네, 모두 오세훈 서울시장의 입으로부터 시작됐다라고 하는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러고 사과를 안 하고 저한테 사과를 하라는 게 말이 됩니까?
네.
<laughs>
입니다. 무슨
네.
잘 해보세요.
아,
잘.
시간 좀 중단시켜 주시고요. 국민의힘 의원님들이 나가시니까 나가고 나면 다시 시간 주십시오.
네, 네, 네.
제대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조용해지면 시작하십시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이오 이삼오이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